네? 응?
하나만 주세요.
안 줬어? 그러나? 두 개야 지시는데. 자, 켰어요.
예.
자, 이 시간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 예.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 이게 몇 부야?
1부 할 차례.
11부야? 11부. 11부로 합니다. 예, 좀 기네 진짜. 야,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 11부. 미가서 6장 9절입니다. 미가서로 이제 이 성경 전체적으로 없는 데가 없습니다. 계시록까지 나갑니다. 미가서 6장 9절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니. 미가서 말라기 미가서고 이 앞에네. 요나 미가 그렇지. 미가서 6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예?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시고 누군지 들을지어다. 그래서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한다 그랬어요.
음,
알겠죠? 예. 예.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뭡니까? 이 자기의 백성들을 부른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가 그게 안 들리는 거죠. 죄의 눈이 멀고 우리는 딴 데 관심이 있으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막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예. 심지어 이렇게 와서 내가요, 이렇게 기도해줘도요, 말을 못 알아들어요. 알겠어요? 기도해줘도 어느 개가 짖노 이거지. 어느 개가 짖노. 기가 찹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는 음성이 들리겠어요? 직접 제가 기도를 해줘도 하나님 뜻을 전달해줘도 그걸 무시해버리는데. 예. 여기 그 말을 한 거예요. 미가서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성읍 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그 영혼을 향하여 외쳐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혜는 뭐요? 주의 이름을 경외한다. 지혜.
음,
지혜는 말입니다. 지혜는 응? 주의 이름을 여호와, 여호와, 응? 또 그걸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죠. 그리스도를 뭐요? 경외한다.
음,
지혜란 말은 지혜의 영, 그 말, 지혜의 영, 지혜의 영. 또 다른 말은 천사를 말합니다. 천사는 말입니다. 지혜의 영은 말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거예요. 여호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이 모든 영체는 말입니다. 거룩한 영은 말이죠. 거룩한 영은, 그 모든 거룩한 영은 말입니다. 모두가 뭘 주느냐? 여호와 하나님이 양식을 주는 거야.
음,
천사들도 양식을 먹는 거야. 알겠어요?
음,
천사들도 뭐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한 번 만들어 놓으면 영원히 가나? 그럼 이 조물주가 아니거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먹고 살아야 돼요. 악한 영도 먹고 살아야 돼요. 악한 영은 뭐 먹고 사는지 아세요? 모르지? 모르지요?
제,
네. 악한 영은 죄 먹고 삽니다. 하나님이 먹을 거 안 주니까. 악한 영은 죄 먹고 살는 거예요. 더럽다. 더럽다는 뜻이거든. 마귀는. 더러운 거 먹고. 그러니까 천사는 뭐 먹고 살아야 돼? 지혜의 영은?
거룩,
지혜의 영은 거룩한 영을 먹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주는 거지.
음,
그리고 우리 영혼이 살아나면 뭘 먹어야 돼? 거룩한 영이니까 하나님 주신 성령, 거룩한 영을 먹고 살아야 돼.
음, 음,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지혜는 말입니다. 거룩한 영은, 이 천사들은 뭐요? 여호와를 경외한다. 왜? 그래야 먹을 걸 주니까. 알겠어요? 먹을 걸 주니까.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뭐요? 늘 부르는 것이 뭐요? 지혜다. 알겠죠?
음,
여호와 이름을 늘 부르는 것이 지혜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늘 부르고 경외해야 하나님이 지혜의 영을 보내줍니다.
음,
앞에서 우리가 봤잖아. 총명의 영도 보내주고, 응? 모략의 영도 보내주고, 재능의 영도 보내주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을 보내주고, 그리고 여호와를 늘 경외해서 이름을 불러서 그 복을 받는 사람은 받는데 안 부르는 사람은 안 부르는 거라.
아멘, 아멘, 아멘,
안 부르니까 안 오는 거라. 알겠어요? 내가 그래서 줄기차게 부르려고 하는 거라. 왜? 되는 사람은 되기 때문에.
아멘,
안 되는 인간 보고 그래가 하면요 실망해서 부르지 마라 합니다. 그래서 나는 말입니다. 10,000명 중에 한 명이라도 되면 어떻게 돼? 한 명 되는 그 사람 보고 계속 하라 하는 거예요.
음, 음,
알겠어요? 그게 목사의 할 일이야. 알겠어요?
아멘,
10,000명 있는데 안 된다. 하지 마세요. 한 명 되네? 안 되네. 그러면 안 되는 거라. 말씀대로 했는데 10,000명 중에 한 명이 된다. 그러면 계속 하락해야 되는 거라. 한 명 되는 게 됐으니까.
아멘,
그게 목사요. 알겠어요?
아멘,
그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자꾸 불러야 지혜의 영을 오고, 그 다음에 총명의 영이 오고, 모략의 영이 오고, 경외하는 영이 온다. 알겠어요? 그 여러분들이 자꾸 부르고 자꾸 보란 말이에요. 자꾸 불러야 돼요. 저도 별 수 없어요. 내가 만약에 이랬다가 어떤 데 내 일에 좀 막 신경 쓸 일이 나오고 이상한 일이 나오면 좀 덜 하잖아. 덜 하면요, 막 주춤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요, 영이 잘 안 나타나. 방언을 오래 좀 이렇게 해야 되고, 자꾸 우째 자꾸 하나님 이름을 불러야 되고 그래. 자꾸 부르고, 자꾸 기도하고, 자꾸 사역하다 이래 보면요, 막 바로바로 막 들어가요. 방언 한마디만 바로 막 들어가. 왜? 하나님 영이 늘 교제를 하다 보니까. 교제를 하다. 자, 그 다음에 스바냐 3장 7절입니다. 스바냐 3장 7절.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였지만 그랬어요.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의 교훈을 받아야 말입니다. 형벌을 내리기로, 죽이기로 작정한 자. 형벌이 뭡니까? 죄를 지어가지고 하나님이 죄를 너무 지어가 너는 뭐 그만 살고 하늘나라로 가자. 또는 뭐요? 형벌 뭐요? 질병을, 중한 질병을 주고 말이에요. 응? 히스기야는 중한 질병을 주고 죽였다. 그러니까 여호와 앞에 나오고 여호와여 내 영혼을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그랬던 이다신 여호와는 이다시다. 그러니까 응? 하나님이 그의 형벌을 감해 주는 거예요. 네. 형벌을 감해. 뒤에도 또 이 말라기에 보면 그 이야기가 계속 나와요. 응? 응? 죽이기로 결정된 자도 뭐요? 하나님께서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죽을 병도 살아나고 무너진 기업도 뭐요? 살아난다고 말해요. 이 땅에서요, 죽을 병에요 살아날 수 있는 것은 오직 뭐냐? 마지막에 살아날 수 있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밖에 없어요. 자기 영혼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여호와를 경외할 것, 죽을 병이 사는 길은 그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주위에 죽을 병 걸린 사람이 있거든. 여호와 경외하라 그래. 알겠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면 살아. 다른 거는 방법이 없어요. 죽을 병이 걸려가지고 살 사람은 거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말라기 2장 5절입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이러하니, 레위 족속입니다. 레위 족속 알겠죠? 알겠어요. 레위 족속. 레위 족속과 세운 언약은 이러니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생명의 언약. 알겠죠? 생명의 언약. 뭐요? 평강의 언약이다.
알겠어요? 누구와? 레위와 세운 언약. 레위. 오늘날 말하면 목회자, 교회 일을 하는 사람과의 세운 언약은 뭐요? 생명의 언약과 평강의 언약을 준다는 거예요.
아멘.
생명, 알겠죠? 그래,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왜 이것을 생명의 언약을 주고 평강의 언약을 줬느냐? 그것은요, 목적이 뭐요? 경외하게 하려 합니다. 경외.
아멘.
알겠어요? 목적이 경외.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했습니다. 경외하고, 예? 두려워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니까 두려워하는 사람은 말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두려워하게 경외하게 돼 있는 거라. 여호와여 영원히 다 말하게 돼 있는 거라.
아멘.
그리고 여호와를 위대하시도다 말 안 하는 사람은 뭐요? 예? 경외가 아닌 거라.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이름을 뭐한다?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앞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것이 악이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것이, 이름을 안 부르는 것이 악이고, 이름을 안 부르는 것이 뭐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다. 반대입니다. 우리 하나님 이름을 왜 자꾸 부르라 카노? 그게 하나님 이름을 무시하는 거예요. 사람과 생각과 성경과는 반대입니다. 악한 영들이 주는 생각입니다. 알겠어요? 성령이 주는 생각은 뭐냐? 하나님의 영이 주는 생각은 뭐냐? 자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생각입니다. 악한 영들의 생각은 뭐냐? 아이고, 하나님 이름을 왜 자꾸 부르노? 저 사람 저거 이상한 사람 아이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 안 부르는 거예요. 입 탁 다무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게 악입니다. 악해서 안 부르는 겁니다. 악해서. 여러분 성경 잘 봐야 돼. 그 성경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성경을 엉터리로 아는 거라. 자기 생각으로 말하는 거라. 그런 사람들은 성경을 토대로 해서 왜 하나님의 이름을 자꾸 여호와 이름을 부르느냐, 그게 아니고, 그래서 성경을 기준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자기 생각에 부르는 거야. 그리고 뭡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다른 목사는, 다른 사람은 안 부르는데, 다른 교회는 안 부르는데, 거기에 교인이 뭐 1000명 되고 10,000명 되고 10만 명 되고 그 목사는 안 부르는데, 예? 저 서울에 70만 명 되는 그 목사는 여호와라 이름을 안 하고 함부로 못 본다고 야훼라 하는데, 그게 전부 다 성경적이 아니고 자기 생각이라고.
아멘.
그 목사도 야훼라 하는 그 목사도 자기 생각이라고.
아멘.
성경에서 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 보세요. 이 이름을 경외하면 하나님 이름 여호와를 안 부르면 어떻게 이름을 경외해? 이름을 안 부르면서 이래. 에? 그게 경외가 돼? 안 되지. 경외해서 내가 했잖아. 경외하는 사람
음,
이름을 부르고, 예? 높이고, 뭐요?
음,
또 마음으로 부르고,
음,
아까 했잖아. 악을 떠나고,
음,
또 하나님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으로 뭐요? 듣고, 이런 걸 등등 깍깍했잖아.
음,
다윗은 말입니다. 시편 40편 16절에 구원을 받은 자는 여호와는 이라서 늘 말하게 하소서 했는데 여호와를 이름을 안 부르고 꽉 못 부르게 하고 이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 반박하는 겁니다. 정면 반박하는 거라고.
음,
하나님 말씀을 정면 반박하면서 어떻게 하는 나라가? 예? 못 가지. 내가 말입니다. 사람들이 이런다니 성경에 그런 말이 있다니까. 내가 언제 하나님 말씀 반대했습니까? 나 하나님 한 번도 본 적 없는데요. 하늘나라 가서 그렇게 핑계댄다는 거예요. 예. 목사가 여호와는 이 다시다 말하라 했는데 말 안 한 거, 말하지 안 순종 안 한 그것이 하나님 반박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 무시한 거예요. 알겠어요? 모세가 말한 말을 무시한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했다니까 하나님이 너희가 나를 무시했다 했다니까. 모세를 무시했다 그런 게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말한 대로 안 따라하면 하나님 나라 가면 유구무애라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따라서 말해야 되지 목사 따라 말하지 말라니까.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레위와 그렇게 해서 여기서 내가 그에게 준 것은 그를 경외하려고. 그러니까 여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언약을 하고 생명의 언약, 영원한 생명을 주는 약속을 우리에게 했는데 그 이름은 뭡니까? 그것은 그들이 레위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해서 경외하기 때문에 이런 복을 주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름을 부르거나 이름을 경외 안 하는 사람들은요, 이 생명의 언약, 평강의 언약을 얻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근본적으로. 예? 입을 딱 다물고 있으면 절대 못 얻어요. 기억하세요.
음,
자, 그 다음에 말라기 3장 16절에 그때, 그래서 그때 3장 16절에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 말하매 그리고 그때는 여기 앞에 이제 그 설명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쭉 이래 말을 하는 것을 이제 그 의해서 말하지요. 그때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예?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그래서 이 말은 뭐냐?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여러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이 있어도 되고 여러 사람이 있어도 되는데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피차 말을 하는 거야 이제. 예? 그러니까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말을 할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말을 하세요. 여호와를 경외하세요. 여호와 이름을 부르세요. 이름을 높여서 할 거 아닙니까? 이런 말들이요. 이런 말들을 여호와께서 뭐냐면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했다. 알겠어요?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피차 두 사람이 경외하는 두 사람이 이상 모여서 이야기하는 것을 하나님이 뭐요? 하나님의 기념책에 다 기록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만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말을 하나님이요 아주 귀하게 생각합니다.
아멘,
아주 귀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사랑받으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아멘,
그리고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계세요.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그래서 존중히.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이름을 뭐요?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했다. 기념책에. 응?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는 사람들은 하는 모든 말들이 말입니다. 이 사역하는 일들이 이 말이요, 하나님 기념책에 다 기록되어서요, 다음에 가면 상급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일반 사람들은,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없어요. 알겠어요?
아멘,
누가 우리 인간들이 하는 말을 하나님이 기록하겠어? 그걸 어찌 다 기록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의 말은 기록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알겠어요? 오늘 우리와 같이 이렇게 강의하는 것도 하나님이 다 기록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알겠어요? 네 언제 그 신학교 오늘이 며칠이야? 3월 10일이가 11일이가 11일 날 이거 오후에 네 그 강의할 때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 네 가르쳤잖냐?
11일. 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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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 기록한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경외하는 법.
그 다음에 말라기 4장 2절입니다. 말라기 4장 2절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광선 날개 밑에 보면 날개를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그러니까 이 무슨 말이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여호와를 늘 바라보고 그를 묵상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는, 경외하는 것은 여러 가지를 했지요.
아멘. 아멘.
이름 부르고 마음으로 부르고 악을 떠나고 말씀을 내 입으로 듣고 말씀을 듣는 것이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내가 이 앞에서 쭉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은 말입니다. 공의로운 해, 공의로운 해, 공의로운 해가 뭐냐? 공의로운 해가 뭐냐? 공의로운 해라는 것은 말입니다. 공의는 율법을 말하는데 잘잘못을 말하는 거야. 알겠어요? 잘한 사람에게는 상급 주고 잘못한 사람에게는 꾸지람하는 거야. 형벌을 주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평소에 잘했다 그 말이요.
아멘.
하나님을 기쁘게 했다 그 말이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했으니 선을 기쁘게 하고 선을 찾았으니까 거기에 대한 상급을 주는데, 이 사람이 병이 들었는데 뭐요? 하나님께서 그 공평하잖아.
아멘.
하나님을 기쁘게 했으니까 하나님이 병을 치료해 준다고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병을 치료 안 해주는 이유가 뭐냐? 평소에 지가 하나님한테 잘 안 보였으니까 하나님이 병을 치료 안 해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질병을 치료받으려고 하면 평소에 하나님한테 잘 보여야 돼. 정직하고 잘해야 돼.
아멘.
그래서 말입니다. 앞에서도 내가 그랬잖아요. 응? 죽을 병을 치료되는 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밖에 없어.
아멘. 아멘.
여호와 경외하면 병이 낫게 돼 있어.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돼. 중병 걸린 사람들은.
아멘. 아멘.
예. 그러면서 경외를 해야 돼. 예?
아멘.
기도만 하는 게 아니고 경외해야 된다니까.
아멘.
자꾸 그분을 바라봐야 된다니까. 그분.
아멘.
여호와를 구해야 된다. 여호와의 이름을 구하고 여호와를 구해야 된다니까.
아멘.
사람들이 말을 못 알아들어. 어? 여호와를 구하고 여호와를 바라봐야 된다니까.
아멘.
자꾸 여호와여 여호와이다 하니까 그냥 자꾸 형식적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 그건 효과 없다니까. 내가 어쨌든 간에 그 여호와님을 바라봐야 된다니까. 여호와님을 바라보고 여호와님을 생각하고 자꾸 그래. 만약에 잡념이 되면 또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또 여호와님 보고 막 하면. 옛날에 수험생들이 수험생들이 내가 옛날에 공부를 해보니 참 그게 골치가 아프더만. 집중이 안 되잖아. 때문에 쉬면 또 잠이 오잖아. 항상 보면 자고 있어. 자는 거는 시간이 또 얼마나 잘 가는지 몰라. 에? 자는 거는. 에? 공부하는 거는 시간이 안 가고 말이야. 잠은 시간이 뭐 깜빡 자는 데 같은데 벌써 1시간 가봤어. 그러면 일어나가 이제 도저히 정신 차리는데 뭐 가가지고 막 찬물 한 바지 뒤집어쓰고 막 세수하고 가지고 정신 차리가 또 하고, 대신 또 그래하고 또 그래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꾸 여호와를 경외하다 보면 잡생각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수를 한 바가지 하든지 말입니다. 정신을 차려가지고 또 여호와님 다시 또 시작하고 또 시작하고 이래야 되지. 예? 잡념 들어와 참아보라. 예? 잡념 들어온데도 계속 그거는 경외하는 게 아니라니까. 어쨌든 간에 내가 여호와님을 자꾸 여호와님을 바라봐야 돼.
아멘.
내가 한 시간 기도를 했는 것 같은데 말입니다. 여호와를 한 번도 안 바라봤다. 그건 헛방이야. 알겠어요?
아멘.
실패 잡념이 들어오면 또다시 여호와를 다시 또 뭐 세수를 하든지 정신을 차려가지고 환경을 한번 바꾸든지 이렇게 하고 주위를 환기를 시키고 말입니다. 또다시 여호와를 바라봐야 돼. 또다시 여호와를 바라보고 또다시 여호와를 바라보고. 목적이 여호와를 바라보는 걸 목적에 거기에 맞춰야 돼.
아멘.
그게 기도야. 그게 경외야. 그래야 내가 복을 받아.
아멘.
어? 자꾸 내가 여호와 니다 하는 여호와 니다요. 자기가 그렇게 하니까 내보고도 그렇게 하는 줄 알아. 그러니까 당신 말하고 여호와 니다 또 자꾸 하노. 자기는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중언부언 하니까 하면 안 되지. 나는 그래 안 하거든. 나는 찬양할 때도 다 여호와님 바라보고 여호와님 기뻐하세요. 여호와님 감사합니다. 여호와님 이라시도다. 길 가다가도 여호와는 이라시도다. 그럼 또 그분 생각하고 여호와님 도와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차 타고 가다가 여호와님 이라시도다. 또 생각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노래 한번 부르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네?
아멘.
또 어떤 데는 여호와는 이라시도다 하고 또 안 되면 또 방언으로 올라이스 가올라 카 방언 기도하면서 또 한번 바라보고 또 안 되면 또 노래를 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의 하면서 또 묵상하고 또 그래도 안 되면 또 전화 걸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제 기도 잘 돼요. 또 문병하면서 또 여호와님 또 자랑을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상대방이 기도하면서 나는 여호와를 생각한다니까. 여호와를 생각하면 능력이 안 나간다니까. 내게 뭔 능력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다니까. 내게 뭔 능력이 있어? 아무것도 없어. 내가 여호와를 생각해야 이 능력이 나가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그 사람 보고도 자꾸 여호와님 생각하세요. 여호와님 생각하면서 기도하세요. 그렇게 하고 말입니다. 나도 자꾸 여호와님 생각하는 여호와.
아멘.
그게 경외야.
아멘.
그 훈련해야 돼. 처음부터 잘 안 돼.
아멘.
처음부터 잘 안 되지. 예? 자꾸 잡생각이 되지. 예?
자, 그 다음에 말라기 4장 아까 이게 이제 했지요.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건강이 회복된다니까. 여호와를 경외해야. 예?
아멘.
집에 가서 여호와 경외하세요.
아멘.
예?
예?
여호와 경외하라고. 그래야 그 머리 아픈 머리가 나고 허리가 다 나는다니까.
예. 경외할게요.
약이 딴 데 없어. 늙으면 약이 없어.
예.
사람이 늙으면 약이 없어요. 아픈데 자꾸 늘어난다고. 그 방법 뭔지 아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밖에 없어. 죽을 때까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죽을 때가 병원에 요양원에 죽었다 하는 성경이 없어요. 모세도 요양원에 죽었다 하는 말도 없고 여호수아도 요양원에 죽었다 하고 야곱, 우리 제일 위에 야곱이 나오는데 야곱 우리 믿음의 조상도요. 그게요 요양원에 죽었다는 말이 없어요. 다윗도 요양원에 죽었다 하는 말도 없고. 예? 그러니까요 여호와를 늙은 나이가 들수록요 여호와를 경외해야요 자기 발로 걸어다니다가 하늘나라 간다니까.
아멘. 아멘.
사람들이 말을 해도 뭐하러 들어. 지 죽는 거는 지가 알아서 해야지 누가 알아서 하면 자식 믿지 말라니까. 자식들이 어디 내 오줌똥 받아줄까 봐. 오줌똥 넣어봐라 다 싫어한다. 며느리가 왜 부모를 싫어하겠노? 시부모. 지 엄마 똥 치는 것도 싫은데 어떻게 시부모 똥 치라 하면 싫지 그래. 그러니까 요양원에 갖다 빨리 이어갖고 가면 되지. 왜 그런 꼴을 알면서 왜 여호와 경외 안 하냐고. 예?
경외할게요.
또 오줌똥 사가지고 그렇게 하면 되나? 그러면 그때는 이미 늦어 안 되는데. 요양원에 안 가고 오줌똥 안 살고 두 발로 걸어 다니다가 아침에 자식들에게 불러놓고 나 이제 하늘나라 간다. 너가 하나님 잘 믿고 여호와 경외하다가 따라오너라. 극하고 나는 가야지. 그래야 가야지. 믿는 사람이. 오줌똥 쳐바리면 누가 그거 하겠어요. 옛날에 그 사람들이 와가 그러더라고. 오줌똥 쳐바르니까 우리 엄마 천국 가겠어요 그러더라니까 나와가지고는. 예? 왜 자기 엄마가 똥 쳐바르는 거 보니까 하나님 계시는 거 안 갔거든. 예? 오줌똥을 쳐도 말입니다. 곱게 해야 되는데 오줌똥 넣어가지고 말입니다. 실실 똑 지쩍 뭐 만드는지 아세요? 옛날 이게 수제비 만들었잖아, 수제비. 예? 콩. 뭐라카노 그걸 보고 수제비, 찹쌀 수제비 만들었잖아, 동글동글하게. 그래 그걸 배워가지고 말입니다. 똥을 내가지고 참 이걸 만들어가지고 씨알처럼 만들어가지고 씨알이라 하지 씨알 만들어 다 문지방을 집어갖고 어디 구멍이라 하면 다 집어넣는 전선이 어디 구멍이는 하루 종일 방 안에 있으니까 지워버리니까 혼박에 막 그림 다 그리고 이거 사가지고 나오는 건 이것밖에 없잖아. 뒤에 나오는 게 대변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대변 나오니까 대변 가지고 장난치는 거예요.
그리 자식이 안 가겠어요? 뭐 장로, 목사, 뭐 권사 있나? 우리 엄마 구원받겠어요? 그런 거예요. 저 엄마 꼬라지를 보니까. 예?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경외 안 하는 거라. 예? 경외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를 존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똥 싸발라가 치발하도록 놔두겠어요? 데려가지. 사람이 똥 싸가지고 뭐 다 베개 치바르고 똘똘 꿀똘 말아가지고 아무데나 내놓고 하면 그게 사람 모양이 있겠어요? 참 기가 차더니. 그런 걸 보고도 경외 안 할 거야. 더군다나 목사가, 에? 목사는 뭐 치매 안 걸린 줄 아세요? 요양원에 가보세요. 목사가 없는가? 기가 차는 게라. 경외하세요. 경외 좀 경외하세요.
아멘, 아멘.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하나님이 그렇게 형벌을 주지 않습니다.
아멘.
자, 여기서 끝내고 다시 하세요.